먹기 싫어한 거.
응, 내가 씨를 키운 건데 얘 한번 따보지 뭐.
음, 이야. 네. 그쵸. 하얀 그물 그 위에까지 덮었네요.
그치?
네.
어, 얘를 그러면
와우. 이야.
오, 자기야, 그거 잡아봐.
네. 네.
얘 잘라봐 여기. 어,
메론은,
어 잠깐만.
음.
이렇게 그냥 커팅.
아이고, 자기야, 손 조심해요.
어, 내 손을 자르지 말고.
어, 당연하지. 오, 이쁘다.
음, 괜찮네. 어,
얘는 바닥에 나오면 죽는다 그랬죠?
어, 요 밑에 밑에는 어, 바닥에 살짝 닿았던 부분은 상태가 안 좋긴 한데, 어, 괜찮아.
네, 네. 음, 물컹하진 않잖아, 그쵸? 아, 네, 알겠어요.
어, 요거 한번 이따가 잘라보지 뭐.
아유, 이거 익은 것 같아요.
어, 요거랑 또 몇 개 따볼까?
네, 몇 개 따자고요.
어, 얘가, 얘는 아직 싱싱하고, 얘도 지금 막 크고 있네.
네.
어, 얘는 크다.
<gasps> 자기야, 얘 엄청 크죠?
어우, 야. 얘를 비교해봐. 와.
우와.
이야, 걔는 되게 크네.
아, 한 이 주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얘는 와, 늦게, 조금 늦게 자라는데 엄청 크네.
어, 어. 어. 얘 한번 따보자, 얘.
네.
얘도, 응, 얘, 얘 커팅.
밑에 두 개. 커팅.
밑에 잘 커팅해봐.
네. 어, 또 줄 하나 있어요?
아니야, 빼면 돼. 이게 거의, 어, 그냥 빼면 돼.
아, 빼면 돼요? 어휴.
응.
와.
또, 뭐 닦아?
예?
얘는 조금 덜 된 것 같다. 여기 망이, 어, 네트 망이 좀 덜 됐어.
아, 네네네. 요, 요 위에가 초록이가 있으면 조금 덜 익은 것 같아요.
응. 네트 망이,
요거는 어때? 요건 된 것 같아.
얘?
어.
얘를 한번 짜보, 따보자.
네네.
얘가, 얘는 잎이 많이 말랐구나.
오, 그러네, 자기야. 얘는 완전 숙성됐겠다.
어. 얘는 네트로 봤을 때는 살짝 덜 익은 듯한데 잎 줄기가 말랐어.
응. 그쵸.
어.
아.
또,
우선 요 정도.
어, 얘는 참외.
참외.
어, 참외.
아.
참외 잘 컸다.
자기야, 오늘 삼십오 도. 이 안은 한 삼십칠 도 되겠다.
어우, 더워.
네. 나가자고요.
어.
자기야.
왜?
메론을 다섯 개 따왔어요.
잘 땄어.
어, 얘는 조금 덜 익었을 것 같고 어느 것 같 잘라, 잘라볼까요?
음. 어, 얘가 제일 잘 익었을 것 같아.
아, 하얀색이 가장 많아서 걔, 어, 얘, 얘가 더 그쵸?
아니다. 얘가 제일 말, 어, 얘가 네트가 제일 두껍고, 어, 어, 촘촘하고, 음, 얘, 그리고 얘, 어, 그리고 얘, 그리고 얘, 어, 얘는 덜 익었을 것 같아.
어, 여기 끝에도 봤을 때 초록이가 얘가 가장 없죠. 음, 얘, 어, 맞아요. 네. 네, 얘는 좀 덜 익었을 것 같은데, 그럼 얘랑 얘랑 이렇게 잘라볼까요? 아, 얘가 일 등이라 그랬나요?
어, 일 등.
아, 일 등, 이, 사 등 이렇게만 잘라볼게요.
응, 응. 한번 잘라봐.
아,
요게 한 육십 일 정도 된 거야.
메론은 자르는 게 육십 일 쉬워요.
육십 일. 응,
이렇게 속에가 부드러워서 어, 딱인 것 같은데요?
응. 야, 잘 익었네. 응,
얘도 이어서 해볼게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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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커팅. 어, 쏙 들어가.
음, 큰 차이 없다.
음, 얘는 그쵸. 하루 이틀 숙성했으면 더 좋았으려나 생각도 들기는 하는데 옆으로 해서 한번.
응, 한번 맛을 봐봐.
네네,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맛을 보면 될 것 같아. 잠깐만요. 아이고, 그냥 놓을게요.
응, 응, 응,
저기요, 게부터 먹어봐요.
응. 내가 하나 먹어볼게.
게가 가장 숙성됐다는 거니까. 어,
난 이거 좋은데?
어, 딱 좋아.
응,
그리고 얘도 드셔봐. 나도 얘부터 먹고.
응.
음, 저기요. 한거 숙성해서 먹었을 때가.
얘는, 두 번째 거 얘는
음, 음,
그 조금 덜 된 거야. 이게 단맛이 확실히 덜해.
음, 음.
음.
그러니까 조금 노래졌냐 파랗냐의 차이잖아요.
그러니까 네트를 보고 네트 두께가 얘는 되게 두꺼운 실?
알죠? 이렇게. 음,
어, 두꺼운 실.
음, 음.
얘는 아직 좀 얇은 실.
그러네.
이렇게 생각하면 돼.
음, 약간 브라운으로 바뀌냐 안 바뀌냐인데 이것도 먹을게 나도.
음. 음.
응? 야, 괜찮은데? 아, 부드럽긴 한데 당도가 없네.
단맛이 없잖아. 음.
그래서 숙성 중요하네.
당도가 음. 한 적기는 육십 일 정도 된 게 적기인 것 같아.
음, 음,
얘는 육십 일 안 됐어.
음,
한 오십 일 언저리 정도 됐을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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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맛있어요.
음.